안녕하세요. 빨강 치프 스튜디오입니다. 오늘 영상의 제목을 사진의 정석으로 정해봤습니다. 정답이 없는 퀴즈입니다. 봉사진 1 1장 중에 베스트 hey, I, 첫 번째 사진입니다. 사진을 찍는 모습을 찍힌 사진이에요. 두 번째, 사진은 세란째세 꽃이 파스텔로 그려놓번 듯한 배경으로 찍힌 사진세 번째, <놀람> 세 번째, 세 번째, 사진은 세 번째, 세 번째, 세 번째, 세 번째, 룩스 앤네 번째 사진입니다. 가는 길에 보면은 포토존으로만 in i 는 창고 있어요 그곳에서 들어오는 빛의 그림자를 찍은 사진입니다 다섯번째 사진입니다 여섯번째 사진은요 성산 t 치봉과 i 치 유치. e l 의 그림 같은 사진이었습니다 생생하는 봄에 태어난 망아지들에게 복귀를 주고 있는 사진입니다. 여덟 번째 보여드릴 사진은 제주도담과 유치 그리고 시간이 멈춰버린 듯한 조용한 마을입니다. 아홉 번째 사진은요. 산방산과 유치 파란 하늘과 색감이 너무 잘 어우러져 있는 사진이에요. 열 번째, 열한 번째 사진은요, 메타 세콰이어 길에서 찍은 사진입니다. 사진의 장르나 목적, 수임에 따라 좋은 사진의 선택이 다르겠죠. 제가. 보여드렸던 사진은 어떤 좋은 느낌이 있는 사진이 좋은 사진이겠지 제가 생각하는 최고의 사진은 무엇일지 저만이 알고 있겠죠